자, 나도 반갑습니다. 이번에 올릴 캐릭터는 신의탑 밤 아시죠? 주인공 기억마로 잘생긴 생 나랑 좀 닮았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저랑 좀 닮았어요 밤이. 덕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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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밤밤밤밤바바바바밤 독수리 독수리 주 비올레 고레이스. 자, 첫 스킬에 데미지 검은 삼철 꼬마조 성성? 존나 센데? 시 역흐름 제조 탁탁탁. 존나 세. 다음 스킬에 유한사상 신수 조작술 1자식 Q. 발사기죠 거의. 덕수리 덕수리 W. 아, 맞아요. 태. 아, 이거 검은 사막 맞을 거의. 자, 첫 스킬은 그냥 무난하게 둘 다 스킬 자체가 두 개는 좀 무난하고. 덕수리 덕수리. 첫 캐릭 자체는 좀 무난하고 저 스킬 자체는 좀 무난하네요. 자, 들어가보고. 왕왕왕왕 역흐름제요. 쑥 맞을걸? 맞을걸? 승량톤 좀 줘요 말씀하시는데 승량톤을 주면 유튜브 친구들이 재미없습니다. 원래 유튜브 사람들은 이거를 그냥 타는 걸 좋아한다. 발차기 사라사라산. 아, 맞을걸? 발차기. 자, 그 다음 스킬 자체가 데미지 상대 몸속의 신수를 신동시켜 파괴시키는 기술. 우완 토성공진상숭사이산 발차기 W 개고 상호당이죠. 들어가지고 앙 외쳐주고 맞을거임. 자, 그 다음 스킬 데미지 이렇게 극하고 접공파술. 이거를 자, 웨코라에 들어가서 한번 먹읍시다. 우리 다같이 웨코라에 들어가서 먹으면 맛있거든. 길을 비켜라이 길을 비켜라이 랄랄랄라이. 자, 잡아주고 오션 데미지 뭐 호러가 말고 지켰죠. 호러장만 먹어줘도 개쌍쌍쌍쌍쌍쌍쌍 쌍꿀떡이다. 내가 또 쌍꿀 먹어보자. 발차기. 오케이, 무난했어. 14,000에 무난하죠. 레벨 더 존나 잘 잡았고 콩아 맞추고 손 먹어주고 이 새끼는 힘캐 힘 올려주고. 남은 양념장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하중공파술! 양념잘 돌아서 회오리 한번 먹어주고 발사기 개꿀. 24,000원 15레벨 때 벌써 이 정도 양념차이 먹어진다. 아, 상골닥인다. 이거 리얼 상골닥인다. 상상골닥이 먹으러 가봅시다. 나 길을 비켜라. 꼬마차가 나가신다. 길을 비키라. 라라라라이. 자, 마지막 스킬 카시티. 체력 보너스 2000, 공격 200, 방력 300 증가, 지속시간 30초. 밤이 진화를 합니다. 대중이 생기는 거죠. 자, 우선 먹어주고 하성공바스 먹어주고 레이트 싸주고 남은 양념 W 돌려주고 발사기 갈겨주고. 이 정도 성장 통해 와, 세다. 이거를 힐셀 하나 들고 가서 빠르게 쇼부를 잡아주면 바로 홍콩에 있습니다. 힐셀 하나 가자. 힐셀 하나 잡고 힘 받아가지고 이 새끼 민캐네요. 좋대고 쏘대고 좋다. 괜찮다. 어차피 힘 주고 나면 나중에 좋다. 자, 모르거나 힘 주어주면 나중에 좋다.
諦め。
개꿀라인 먹어주고 상고대기 보내주고 발사기 꼽아주고 올라주고 돌려주고 핥아주고 빨아주고. 와, 존나 좋다. 리얼 좋다. 300 데미지인데 호로짜리랑 아라칼짜리 정말로 잘 됩니다. 오케이, 개꿀나게 발사기 먹어주고 하종공바솔 따라가지고 상고대기 바로 타이크주고 스킬 다 빼고 이제 민첩을 찍어주면 이 새끼는 정말로 상상구대게 될 수 있다. 민첩 찍어주고 민첩을 찍어서 궁을 가보자이. 들어가지고 얼마나 역흐름지 가지고 돌아와서 핥아주고 바사기 갈겨주고 먹어주고. 캐릭터는 특별하게 좋긴 좋네요. 티스카에 상관한다 치면 후반을 생각하면 정말로 상고대 캐릭터다. 우리 007 007 007 우리 007 007 007 우리 007 따라가지고 얘들아 연락 모이라 개새끼들아. 기억나 따라보더라. 하루다 보자. 와라 사인신 카이 춘 차이신 이스케 바로 갈겨주고. 와, 한방 개골라인 좋고 위장탄 잡아놓고 벌써 3000데미지 찍었기 때문에 이번 턴에 한번 진짜 뿌라 한번 해봅시다. 007 우리 007 간다 이 개새끼야. 마 니가 쓰나 내가 쓰나 한가 보자. 니가 쓰나 내가 쓰나 한가 보자. 올라와봐라. 방어로 씨발 천대 들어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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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보자. 크리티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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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100까지 올라간다. 역흐름 제어 외쳐주고 역흐름 제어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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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 빠라 빠라이 돌려주고 핥아주고 스턴 넣어주고 Q 갈겨주고 넣어주고 이스킬 갈겨주고 갈겨주고 바로 홍콩이 열차 잡아주고 바로 쌍골당기 지지 깔끔하게 잡아줍니다.